자, 대각선의 길이가 10cm인 직사각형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대각선이 여기 존재한다면 10이라고 존재하겠죠, 이렇게. 그랬을 때 여기를 가로의 길이를 몰라주니까 x, 여기를 y라고 하면은 첫 번째, 자, 피타고라스 정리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0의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겠고요. 두 번째, 가로의 길이를 4cm 늘렸다. 그럼 여기를 4cm 늘린 거고 세로의 길이를 1cm 줄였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대각선의 길이가 3cm 늘었다. 그러면은 x 플러스 4를 제곱하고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2를 제곱했더니 3cm 늘었다. 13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두 식의 연립방정식을 풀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여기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4, 2, 8x 16, 그 다음에 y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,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169가 되네요. 자, 그래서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줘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가 정리를 더 해볼게요. x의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y의 제곱, 플러스 8x, 마이너스 2y, 얘랑 얘랑 더하면 17, 169에서 17을 빼면 2, 152. 그래서 여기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100을 두 식을 빼준다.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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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. 그러면 8x 마이너스 2y는 52. 그래서 여기를 y는 이라고 정리해서 그 y를 여기다 대입하면 xy 값 찾을 수 있겠네요. 한번 해보죠.